고생코아 안녕하세요. 비트코인 만 구천삼백칠 달러, 이더리움 천칠십사 달러 큰 하락이 터진 이후 우리는 이 시장의 변화를 느끼고 있습니다. 과거와는 조금 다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비트코인. 일 년에 걸쳐 진행되던 하락은 불과 육 개월 만에 진행이 되었으며 앞으로의 추가 하락 역시 염두에 두어야 하는 상황입니다. 위로도 아래로도 가능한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가격적으로는 지금부터 사서 물리기 시작해도 충분히 괜찮은 자리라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추가 하락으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를 볼 수 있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저점 부근이라고 생각되는 지금 분할 매수는 필수라고 생각이 됩니다. 머릿속에 많은 시나리오 그려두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Crypto total market cap 일봉 차트입니다. 영 점 팔오 티 부근에서 박스권 횡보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체감상 비트코인 이만 팔천팔백 달러에서 삼만 오백 달러 사이에 박스권 횡보를 추가적으로 진행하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방금 이야기 드렸듯 추가 하락을 진행한다면 만 칠천 달러, 만 오천 달러까지도 충분히 가능한 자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위로 상승도 가능하고요. 한 가지 이야기 드리고 싶은 점은 하락장은 거의 끝이 나간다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진짜 바닥에서 풀매수는 불가능합니다. 에잉, 도사라는 놈이 그것도 못하냐? 라고 이야기하신다면 네, 못합니다. 지속 저점에 대한 공포감을 보여주고 있는 비트코인의 움직임입니다. 본인이 생각하는 매수 자리가 하나씩 온다면 물리면서 매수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현재 코인 생존기 팀은 유월 십구일 만 팔천이백 달러에서 받은 매수 물량을 여전히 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전 저점이 깨진다면 추가로 매수할 현금은 여전히 보유 중인 상황이고요. 다시 이야기 드립니다. 진짜 저점이 어디일지 예측하고 그 자리에서 풀매수를 하겠다는 욕심은 버리셔야 합니다. 일정한 가격대가 오면 십 퍼센트씩 매수를 하겠다라든가, 아 그냥 나는 며칠날 사겠다라든가 이런 기준을 정하고 기계적으로 매매해야 하는 장세가 아닐까 싶습니다. 절대 진짜 바닥에서 풀매수하여 모든 상승폭을 다 발라먹겠다라는 마인드로 있다가 손가락 빨다 지문이 사라지는 전호태가 되시지 않길 바랍니다. 칠월 사일 저는 코인생존기의 김비트입니다. 이십이 년도 반이 지났습니다. 많은 곳에서 세상의 무서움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과거와는 다르다. 경기 침체는 곧 다가올 것이다 라고 말이죠. 저점이 어떻게 어떤 형태로 나올지 그리고 그 이후 어떤 움직임을 보여줄지 계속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다 끝났나? 라고 생각하는 시점일 수도, 이제 길고 지겨운 하락 횡보의 시작일 수도 있는 시점입니다. 항상 건강과 체력 잘 챙기시고 좋은 자리에서 좋은 매수하자고요. 그럼 오늘도 코인 생존기 출발하겠습니다. 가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 내주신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항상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지난 만 칠천팔백 달러에서의 예고 영상 하락에 대한 경고 기간은 조금 빨랐지만 실제 만 칠천육백 달러라는 저점을 보여주었고 현재는 횡보 중인 비트코인입니다. 이 하락의 끝이 보이는 건가 라는 생각을 갖게 되는 긍정적인 신호가 있네요. 오늘은 이 신호를 한번 봐보도록 합시다. 비트코인 네 시간 차트입니다. 네 시간 차트상 하단 파란색 지지선과 상단 저항선을 보게 되면 현재 짧은 삼각수렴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수렴의 이탈 방향에 따라 이번 주 단기 방향성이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래 만 팔천구백칠 달러 이하로 하방 이탈하게 된다면 다시 만 칠천육백이십이 달러인 전 저점을 깨며 진짜 마지막 하락을 보여줄 가능성이 있으며 위로 이만 구백팔십오 달러를 상방으로 뚫어준다면 단기 상승도 가능한 상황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안내드린 해쉬 리본 보조 지표도 한번 같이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쉬 리본은 지난 유월 십일자로 채굴자 항복 구간에 들어갔습니다. 현재 이격도가 많이 좁혀지며 항복 구간이 거의 끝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게 하는 움직임이네요. 만약 이격도가 다시 크로스되어 채굴자 항복이 끝나고 buy signal이 뜬다면 적어도 삼 개월 후에는 지금의 가격을 볼 수 없는 상황이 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직 차트와 해쉬 리본이 완벽하게 나는 상승할 거야 라고 이야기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지난 수개월간의 영상을 통하여 지속 코인 생존기 팀의 생각을 남겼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지금 하락에 대한 마무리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이야기해본다면 이번 주 추가 하락으로 완벽한 바닥이 나온다면 급격한 반등 상승이 아닌 몇 개월간은 큰 변동성 없이 이만 오천 달러 아래에서 횡보할 수도 있다는 점 역시 지속 생각을 해주셔야 합니다. 즉 하락의 끝이 곧바로 새로운 상승의 시작이 아니라는 건 다들 아시죠? 분명 추가적으로 시간이 걸릴 겁니다. 그렇게 바닥을 보여주고 횡보를 하며 거래량이 급감하고 각종 언론과 매스컴에서 잊혀질 때쯤 그때가 진정한 상승의 시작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힘든 시기 저희 코인 생존기 채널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며 앞으로 다가올 좋고 행복한 시기 역시 함께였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은 주 삼 회 업로드 되고 있습니다. 그 이외의 소통은 멤버십 카톡방이나 텔레그램을 통해 진행되고 있습니다. 텔레그램은 무료입니다. 조인하지 않으신 분들은 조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구독자 시청자분들이 경제적 자유를 얻어 페라리를 사러 가는 그날까지 코인 생존기는 계속됩니다. 쭉.